자, 계속 볼까요? 자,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보험회사, 만약에 여러분들 이제 보험회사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보험 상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만들까? 그럼 이제 학, 회사의 수익이 돼야 되죠. 항상 여러분들은 갑과 을이 바뀝니다. 무슨 얘기냐면 보험회사 있으면 보험회사 유리한 대로 가야 되죠. 나오면은 나쁜 놈이라고 욕할 거죠. 어, 원래 다 세상이 그런 겁니다. 그죠? 보험회사에 이제 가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보험회사 상품을 짜는데 이런 겁니다. K회사, K화재보험에 이제 보험을 들고 있는데 이천만 원, 만약에 한 건의 사고가 일어나면 이천만 원을 이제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월 만 원씩 내고 있어요. 그래서 보험회사 보통 이제 이렇게 되죠. 근데 보험 사고 확률이 어떻게 되느냐? 아이고, 보험 사고 확률은 영 점 영영이 퍼센트, 아, 영 점 영영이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영 점 이 퍼센트 정도고, 어, 보도록 합시다. 일 년에 사건 건수가. 자, 이랬을 때 이천만 원을 내는데 한 달에 십이만 원씩 내요. 자, 그러면 내가 보험에 당첨될 확률, 즉 사고가 날 수 있는 확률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죠. 만약에 천 명이 있다. 우리가 천 명으로 갑시다. 전체는 백이니까. 천 명으로 갔을 때 천 명 중에 뭐예요? 두 명만 사고가 날 수 있는 확률이죠. 영 점 이 퍼센트니까. 이해되셔요? 무슨 말인지? 나머지는 구백구십팔 명은, 자, 요거를 피해 확률로 계산하니까 여러분들이 또 어렵게 생각하죠? 명수로 따져봐요, 명수로. 자, 백 명이 아니고 요거는 소수점이 들어가니까 천 명으로 보자 이거예요. 천 명이라고 가정하면 천 명 중에 구백구십팔 명은 돈을 못 받는 거고요. 천 명 중에 두 명만 이천만 원 받는 거죠. 맞죠? 그게 확률이잖아. 퍼센테이지, 다른 말로는 확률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라 그랬죠. 뭐 백 명으로 따지든 천 명으로 따지든 만 명으로 따지든 상관없죠. 요거는 우리가 계산할 수 있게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천 명으로 가봅시다. 그럼 천 명 중에 구백구십팔 명은 돈을 한 푼도 못 받을 거고요. 왜냐하면 사고가 안 날 거니까. 천 명 중에 두 명만 사고가 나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보험 금액은 전체 빵원 이천만 원에서 어떻게 돼요? 천 명으로 계산하자 이거죠. 천 명으로 계산하면 일 인당 평균 얼마라는 말이에요? 사만 원을 받는다는 거죠. 이해되셔? 이게 확률, 기대값이 평균이라 그랬잖아요. 똑같은 말이라 그랬잖아요. 기대값은 평균이라는 말이에요. 즉, 천 명이 월 만 원씩 내면 그 중에 이천만 원은 딱 두 명만 받아갈 수 있는 거고요. 그거를 천 명으로 평균을 내면 어떻게 돼요? 한 사람당 사만 원을 받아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거죠. 사만 원씩 평균 받아간다는 말이죠. 그런데 실제로는 두 명이 몰아서 그걸 다 갖고 가는 거죠. 이천만 원을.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평균의 개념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확률을 가지고서 어떻게 돼요? 이제 요런, 근데 실질적으로는 요런 표가 안 나오죠. 어떻게 나와요? 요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저 말을 우리가 보고 확률과 이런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계산해서 할 수 있는 거를 우리가 이제 배우는 거예요. 됐어요? 어. 그래서 회사 이익은 어떻게 돼요? 우리가 만 원씩 내니까 일 년에 얼마를 내는 거죠? 개인당 십이만 원씩 내죠. 그런데 평균 받을 수 있는 개인별로, 개인별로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어떻게 돼요? 사만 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회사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돼요? 팔만 원이 일 인당 팔만 원씩 그냥 받아가는 개념이죠. 이해되셨어요? 회사는 한 사람 가입할 때마다 팔만 원씩 수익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물론 사고로 주는 것도 있지만 받는 게 더 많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해서 보험 회사 같은 경우에 다 계산을 해서 사고율 이런 걸 다 계산해서 보험가를 매깁니다. 연령대별로 몇, 연령대별 사고율이 틀리니까 연령대별로 보험값이, 보험 그 비용이 다 틀리죠. 이렇게 계산해가면서 이런 거 다 계산해서 회사가 손해 안 봐야죠. 그죠? 어, 그런 걸 다 계산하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거는 이제 전체적인 그 하나의 사례였고, 만약에 내가 보험회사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회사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제 보험 설계를 하는데 이런 사례가 있어요. 이 사례가 사람들이 너무 도둑놈이라고 얘기하니까 좀 줄여봅시다. 회사의 이익은 한 삼십 퍼센트로 갑시다. 이렇게 오더가 내려왔을 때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요? 사만 원. 요거는 줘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 사십, 삼십 퍼센트를 수익으로 받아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사만 원 곱하기 삼십 퍼센트니까 얼마예요? 사, 삼십이, 만 이천 원이죠? 그럼 사만 원에다 만 이천 원 하니까 어떻게 돼요? 오만 이천 원으로 보험을 책정해 주면은 적정한 유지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고 있는 거예요. 이런 확률, 사고 확률. 확률은 퍼센테이지다. 이, 그냥 명수로 계산하면 돼요. 백 명 중에 몇 명, 천 명 중에 몇 명, 만 명 중에 몇 명. 아예 그냥 심플하게 계산해 버리세요. 그러면은 편하죠. 그러면 이야기가 더 쉬워지죠. 그죠? 그렇게 해서 계산해 주면은 이건 아주 상식적이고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음. 근데 용어를 막 갖다 붙여서 확률 변수가 어쨌느니 기대값이 뭐 이렇게 얘기하면 헷갈리시지 어려워지는 거고, 자꾸 수식으로 계산하려고 그러면 어려워지는 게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확률, 통계는 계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논리적으로 왜 이렇게 나누는지를 이해를 하면은 그다음부터는 식은 여러분들이 보면 다 이해해요. 어.
자, 로또 기대값입니다. 당연히 자, 당첨 금액이 어, 이십억이에요. 이십억인데 이십억이 당첨 금액인데 당첨 확률은 어떻게 돼요? 우리가 팔백, 천만, 아, 팔백만 분의 일이라 그랬죠? 요렇게 계산해주면 어떻게 돼요? 기대값은 한 명당 나누는 거예요. 지금 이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한 명당 평균을 계산해 보면은 전체 확률로 계산해 보면은 실제로는 이백오십오 원이라는 소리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팔백만 명 중에 한 명이 당첨되니까 일 인당으로, 일 인당 비율로 따지면은 이십억이지만 팔백만 분으로 나눠버리면 어떻게 돼요? 실제로는 일 인당 이백오십오 원으로 환산이 되는 거죠. 밑에는요, 이 등은 사십사 원, 삼십사 원 해봐, 쭉 해봐요. 얼마예요? 오백십 원이에요. 로또 하나당 얼마죠? 안 해봤어요? 어. 하지 마세요. <laughs> 천 원입니다. 천 원을 내면 어떻게 돼요? 오백 원을 만 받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지금 이건 가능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기대 수익이라는 거는 일 인당 평균 가능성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로또가 뭐 몇 억씩 몇십억씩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실제로 그걸 다 더해서 평균을 내보면 일 인당 값어, 일 인당 평균 얼마 갖고 가느냐? 오백 원 갖고 간다는 거예요. 평균이에요. 지금 평균의 개념입니다. 평균이라는 말은 모든 사람, 로또 한 사람들을 다 더해봤을 때는 한 사람당 갖고 갈 수 있는 돈은 평균 오백 원뿐이 안 되는데 천 원을 투자해서 오백 원을 갖고 가는 개념으로 가는 거죠. 이제 저거를 이제 나는 내가 당첨될 확률이 높아라고 기대를 하면 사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안 사는 거죠. 됐죠? 기대값은 평균이다. 평균은 가중치 계산하는 것처럼 식을 계산하는 거는 위에 다 나와 있잖아요. 식 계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런 게 기대값이라는 게 확률 변수라는 게 도대체 왜 쓰이고 저런 표를 왜 만들고 저기서 이렇게 계산해서 평균을 구하는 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죠. 되셨어요? 음. 분산입니다. 분산은 뭐예요? 얼마나 넓게 퍼져 있느냐 적게 퍼져 있느냐 그 값이 뭐를 중심으로 해서 분산은 뭐를 중심으로 해서 퍼져 있는 정도라 그랬죠? 평균. 평균은 여기서 뭐라 그랬죠? 확률 분, 분포에서는 다른 말로 기대값. 기대값이 평균이고 평균이 기대값이고 그게 확률이고 다 똑같은 말이라 그랬죠? 그죠? 흰말 엉덩이나 백말 그 볼기짝이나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죠? 쓰는 사람에 따라서 달리 표현하는 거니까.
그걸 나타내 주는 겁니다. 이거는 분산은 그렇게 많이 안 쓰니까 그냥 표준편차 분산과 똑같습니다. 근데 그거를 뭐예요? 확률이 있으니까 결국은 또 이것도 가중평균을 내서 구하는 거죠. 약간 공식이 틀립니다. 그거는 이해를 하시고요. 뭐 분산은 어려운 개념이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중요한 거는 기대값이라는 게 평균을 의미하고, 평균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이 받은 금액을 모든 사람으로 나누기 n분의 일 한 값이 결국은 그게 기대값. 다른 말로 하면 그게 그 평균 이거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확률 분포 중에서 이런 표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일반적으로 가는 확률 분포가 있는데 표가 이게 대본적으로 대부분 이렇게 쓰죠. 막대 그래프. 그런데 간혹 가다가 우리가 보는 거는 누적 분포 함수라는 게 있어요. 누적이라는 건 뭐예요? 앞에 더하기 뒤에. 거기다가 또 더해서 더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이해되셨죠? 이거는 뭐 다 알죠? 누적이라는 말 모르는 사람 없죠? 누적은 무슨 말인지 다 알죠? 근데 이 누적이라는 말을 우리가 우리 말 속에 많이 내포하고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들어가는 확률과 그거를 뭉쳤을 때 확률이 틀리다는 겁니다. 뒤에 다시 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거기까지만 알고, 이런 이산 확률 분포에는 우리가 어, 특징적으로 몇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평균할 때는 산술평균, 기하평균, 조화평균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분포, 즉 확률이 이렇게 골고루 퍼져 있는 모양도 몇 가지 종류가 있다는 말이에요. 다시 또 얘기하지만 외우지 않습니다. 그냥 이해하세요. 아, 저게 저 뭐구나, 뭐구나. 자, 일량 뭐예요? 유니폼. 확률의 분포가 똑같아요. 자, 주사위를 던진다. 주사위를 하나 던질 때마다 확률이 어떻게 돼요? 주사위 면은 몇 개죠? 총 여섯 개 중에 한 면이, 그 중에 일이 나올 확률은 여섯 개 중에 일 해서 똑같죠. 육분의 일씩 다. 똑같죠. 육분의 일 확률이 똑같아요. 이런 모양을 일량이고, 이항은 뭐냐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경우의 수가 두 개뿐이 없는 거예요. 포아송, 초기화, 기하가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뭘 배울 거냐면은 어, 대기행렬이라는 게 있어요. 뭐 이런 거 분석할 때 쓰는 분포예요. 조금 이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유니폼 일양 분포입니다. 일양 분포라는 거는 뭐냐면은 주사위처럼 모든 게 똑같아요. 자, 평균 구해봅시다. 이거 다 떠나서 평균 구해봅시다. 자, 제일 최소값이 뭐예요? 최대값이. 자, 주사위를 던지는 겁니다. 평균이라는 건 뭐예요? 주사위 번호는 뭐예요? 일 번 있고요, 이 번 있고요, 육 번까지 있죠? 그럼 평균, 주사위를 던졌을 때 평균 주사위 번호는 몇 개예요? <clears throat> 일이 나올 수가 있고 일이 나올 수도 있죠. 영은 있어요, 없어요? 주사위에? 영은 없죠? 다 더하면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가운데 값이니까 뭐가 돼요? 삼 점 오. 삼 점 오가 무슨 말이에요? 자, 지금 뭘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확률 분포가 아까 전에 배웠던 거죠. 확률 변수. 여기서 확률 변수는 뭐예요? 확률 변수를 설명을 안 해줬잖아. 그러니까 삼 점 오가 뭔지를 모르죠, 지금. 확률 변수는 뭐예요? 주사위 번호입니다. 던졌을 때 주사위는 일이 나올 수가 있고요. 이가 나올 수도 있고 삼이 나올 수도 있죠. 사가 나올 수도 있고 오가 나올 수도 있고 육이 나올 수 있어요. 확률 변수는 뭐예요? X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는 말이죠. 던졌을 때 일이 나온다. 던졌을 때 이가 나온다. 확률은 어떻게 돼요? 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 이가 나올 확률도 육분의 일이죠. 그렇게 봤을 때 어떻게 돼요? 통합했을 때 주사위에 다 더했을 때 평균 주사위 번호는 몇 번입니까? 삼 점 오라는 숫자는 없어요. 주사위 던졌을 때 삼 점 오가 나올 수 있는 건 없죠. 그런데 기대치, 가정에서 한다 그러면은 평균적으로 삼 점 오라는 숫자가 가운데 값이다. 이거를 나타내 주는 거예요. 맞죠? 일이니까 육이니까 가운데니까 삼 점 오잖아요. 삼하고 사 사이니까. 그죠? 주사위를 다 던졌을 때 일 번이 나오기도 하고 육 번이 나오기도 했는데 다 더해서 평균 내봤더니 삼 점 오가 나올 확률이 평균적으로 삼 점 오라는 숫자가 나온다. 가운데 값이니까. 당연한 얘기죠? 이거는 이렇게 따지면 별 의미가 없죠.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중요한 거죠. 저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 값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로또를 당첨하잖아요. 아, 아, 로또를 막 하잖아요. 로또 번호가 랜덤하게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궁금하지 않으시죠? 여러분들은 로또를 안 하니까. 근데 로또 좀 막 사러 가다 보면은 로또 번호 막 그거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로또 일 번이 많이 나온다, 삼 번이 많이 나온다, 막 이런 말 막 하면서 막 하죠? 과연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로또 번호는 몇 개예요? 로또는 몇 개죠? 마흔다섯 개죠. 모든 게 다 똑같이 뽑힐 확률이면 어떻게 돼요? 일 번이, 공, 일 번 공이 나올 확률은? 그렇지. 전체분의 하나잖아. 전체 공이 마흔다섯 개죠? 사십오분의 일. 이 번 공은? 사십오분의 일. 삼 번 공은? 사십오분의 일. 똑같이요. 지금 주사위 던지는 거랑. 모든 거는 다 사십오분의 일의 확률로 똑같이 나와야 돼요. 과연 나왔을까? 안 나왔을까? 앞에 봤던 이 식에 의해서 계산해주면 되죠? 그럼 일하고 사십오하고 막 계산해서 뭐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그 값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해봤어요. 로또 당첨 번호 합계를 쭉 매겨봤어요. 해서 일 번이 일 번 공이 나온 게 총 육백삼십일 회 중에 백십구 번 나왔대요. 이 번이 백사 회 나왔고요. 이게 언제지? 육백삼십일 회니까 제가 이게 작년도 했나 재작년도 했나 하여튼간 그 실제로 로또, 로또 들어가 보시면 이거 다 발표합니다.
발표하는데 그걸 가지고 제가 이 통계 기법을 해서 한번 분석해 본 거예요. 맞는지 틀. 이해되셨죠? 실제 값입니다. 쫙 분석해 봤더니 어떻게 돼요? 평균 이십이 점 팔팔이 나왔어요. 즉 뭐냐면 이십이 번하고 이십삼 번 사이가 나왔다는 말이죠. 이 번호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번호라기보다는 과연 이게 전체적으로 유니폼한 분포를 갖고 있는지를 검증할 때 그냥 쓰는 거지. 번호가 이십이 번, 이십삼 번에 가깝게 나왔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큰 의미는 없죠. 우리가 실생활에서는. 과연 맞느냐? 그걸 한번 본 거예요. 봤더니 우리가 이론적으로 이거였죠. 아까 전에 사십오 번, 일 번에서 사십오 번 사이가 되니까 몇 번이 나와야 되냐면 이십이 점 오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분포가 유니폼하게, 즉 모든 확률은 골고루 배정이 돼 있다라는 거를 증명한 겁니다. 요렇게 나와야 돼요. 분산은 요렇게 나와야 되고. 자, 그런데 실제로 가봤더니 어떻게 돼요? 이십이 점 팔팔, 이십이 점 아까 전에 오였죠? 거의 유사해요, 안 해요? 어? 일하고 나눠보세요. 아, 이십삼인가? 아, 그렇구나. 죄송해요. 어, 굿. 이십삼이네. 이십이 점 오가 아니고 이십삼이네요. 사십육이잖아요. 일 더하기 사십오니까. 이분의 사십육이니까 이십삼이죠? 어, 그러네. 예, 맞네. 예. 자, 그러면은 이십이 점 팔팔이니까 이십삼하고 가까워요, 안 가까워요? 가깝죠? 근데 그거에 따라서 흩어져 있는 정도도, 평균만 같으면 의미가 없죠? 평균으로부터 데이터가 골고루 흩어져 있는지도 중요한 거니까 분산도 봤더니 어떻게 돼요? 비슷하게 나왔네요. 아, 그러니까 조금의 오차는 있지만 거의 골고루 번호는 나왔다라고 이론적으로 증명을 한 거죠. 그러니까 로또 번호가 뭐 몇 번이 당첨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다 뻥이다. 이론적으로 검증을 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나왔잖아요. 되셨죠? 그러니까 이 이항 분포는 저렇게 뭐 어떤 걸 검증할 때 쓰는 거지 실제로 우리가 실생활에서 많이 쓰는 분포는 아닙니다. 그냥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쓰는 거는 이 이항 분포를 많이 씁니다. 이항 분포라는 건 뭐냐면은, 자, 아기를 낳았어요. 아기를 낳으면 남자, 여자 또 다른 게 있어요, 없어요? 성별이 없죠? 자, 아기를 낳을 때 남자일 확률, 여자일 확률 이분의 일이죠? 그죠? 어. 자, 그런 것처럼 이항 분포는 딱 파이 확률이 있는데 두 번 실행했을 때, 즉 그거를 나타내 주는 건데요. 베르누이, 베르누이는 결과가 두 가지면서 여러 번 반복 실행할 때 했던 그 내용을 가지고 보는 겁니다. 자, 이 두 가지가, 그러니까 이항 분포는 이제 그걸 보, 그 여기 보는 건 성공률이 파이, 이제 뒤에 설명을 다시 하겠어요. 파이일 때 n번 시행했을 때 확률 분포고, 베르누이는 똑같은 얘기인데 그걸 반복해서 여러 번 했을 때 얘기를 나타내 주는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결과가 두 가지이다. 즉 남자 여자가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세 명 나왔다. 내가 자, 어, 제가 세 명입니다. 딸, 아들, 아들이에요. 제가. 실제라고 <laughs> 이거는. 어? 어. 자, 딸, 아들, 아들이 있는데 제가 딸, 아들, 아들 이렇게 낳았어요. 그랬을 때 과연 이분의 일씩이죠. 첫 애를 낳았을 때 딸인지 아들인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인데 이런 겁니다. 딸, 딸, 아들일 확률은. 지금 뭐냐면 만약에 이 친구가 결혼을 해서 자식을 세 명 낳아요. 그랬을 때 첫 번째 낳을 확률이 딸, 아들 낳을 확률은 딸, 아들 낳을 확률, 딸이나 아들이나 낳을 확률, 아, 딸일 확률, 미안해. 이분의 일이죠. 두 번째 또 임신했어요. 또 애를, 애를 낳았어요. 딸일 확률 사분의 일이야? 아, 다음에 임신했어. 그러면은 앞에는 아, 내가 딸 낳았으니까 다음에 또 딸 낳아야지. 이래? 아니죠? 어? 이게 독립적이냐 아니냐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건은 독립적이죠. 딸 아들 낳을 확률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임신했어. 그럼 앞에 따, 딸을 임신했다고 두 번째 아들 낳을 거야? 이게 결정이 돼요? 안 결정돼요? 안 결정되죠. 다 독립적이죠. 그죠? 두 번째도 딸, 딸 낳을 확률 이분의 일. 세 번째 딸 낳을 확률 이분의 일이죠. 이건 변하지 않아요. 그런데 말을 바꿔볼게요. 세 명인데 첫 번째 딸, 두 번째 딸, 세 번째 아들 낳을 확률. 딸, 딸, 아들일 확률. 이거는 말이, 그게 지금 얘기한 거예요. 딸, 딸, 아들일 확률과 세 명을 낳았을 때 딸, 딸, 아들일 확률과 그냥 임신해서 애를 낳았을 때 그의 딸, 아들일 확률은 다른 거예요. 이해되셨죠? 응? 응. 자, 그랬을 때 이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때 딸, 딸, 아들, 딸, 아들, 아들 뭐 이걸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아. 자, 밑에 볼게요. 그래서 이런 식에 의해서 우리가 보면은 어, 제품 불량률과 불량률에 대한 기대값은 이렇게 밑에 계산이 돼서 나오죠. 어, 보도록 할게요. 뭐 베르누이 시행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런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딸 아들 낳을 확률은 이분의 일 똑같습니다. 매번 임신해서 출산할 때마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똑같아요. 그런데 이게 반복적으로 시행이 돼서 세 명을 낳았다, 다섯 명을 낳았다, 뭐 다섯 명까지 낳아봐요. 힘 닿는 데까지. 뭐 그런 식으로 여러 번 했을 때 그게 어떻게 되느냐가 베르누이, 아, 이항 분포로 결정된다는 거예요. 분포가 형성이 돼요, 이게.
분포가. 그랬을 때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딸, 딸, 딸일 확률은 얼마냐? 딸, 딸, 아들일 확률은 얼마냐? 이거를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계산하려면 이렇게 어렵게 밑에 보세요. 많이 봤던 거죠? 뭐죠? Factorial. 그죠? Factorial에서 순열 뭐 조합 가지고 우리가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그거보다 더 복잡하죠. 파이분의 x승 가-, 올라가면서 하, 머리 아프죠? 근데 이거를 통계학자들이 다 계산을 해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분포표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내용은 이항 분포를 가지고 뭐 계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렇게 두 가지의 어떤 사건이 일어날 경우가 여러 번 반복할 때 그거를 통계학자들이 확률로 다 계산해서 표로 만들어 놨어요. 그걸 보고 우리가 사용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항상 뭐든지 예를 들어 보면은 쉽게 이해가 되죠.